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맛집의 선팀장 인사드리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 뭐 야영 즐기기에 아주 적합한 가성비 SUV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은 일반 차량이 아니라 루프탑 텐트가 시공이 되어 있는 스토리지 웍스 제품으로 탑재가 되어 있는 지프의 컴패스 모델 준비했습니다. 일반적인 컴패스가 아닙니다. 한번 풀 체인지가 된 모델이고요. 거기 중에서도 2.4 상시사륜 구동 S등급으로서 반자율주행까지 들어가는 모델입니다. 이 차량 지금 외관 보시기에 스토리지 웍스라는 제품이 들어가 있죠. 트렁크에 지금 이렇게 텐트와 부품들까지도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요. 그 금액은 뺀 금액으로 준비했습니다. 2022년 9월 7일에 등록했고요. 주행거리 79,000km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성능상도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없는 깔끔한 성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텐트 가격만 해도 50만원 상당을 넘어가기 때문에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데, 차박, 캠핑, 레저 좋아하시는 분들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all black의 지프 컴패스 풀 체인지 모델 준비했고요. 지금 디스플레이부터 실내, 외관 싹 다 바뀌었습니다. 거기에 반자율주행까지 들어갔는데 금액 2,570만원입니다. 그리고 휠과 타이어도 19인치에 블랙 크롬휠이 되어 있고요. 타이어 잔여량도 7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상품성 너무 좋은 차량 준비했고요. 저랑 같이 전면부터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이 전 모델 같은 경우는 되게 아, 구형이다 라는 느낌 확 받는다고 하면은 풀 체인지가 되면서 지프의 정체성을 충분히 담아 놓으면서도 도심형 SUV 나왔어요. 그래서 옵션도 되게 많습니다. 전방 카메라, 레이더 센서, 전방감지 센서, 그리고 이 7개 세븐 슬롯도 블랙으로 쫙 바꿔놓은 차량입니다. 라이트 같은 경우도 연식이 얼마 안 됐다 보니까 상당히 깔끔한 모습이고요. 본네트 보십시오. 광 상태를 진짜 상품화 정말 잘해놓은 모습입니다. 이어서 측면으로 넘어가실 건데 어떻습니까? all black의 퍼포먼스 너무 훌륭하죠? 도어 캐치의 컴포트 액세스 있고요. 사이드미러에 측방감 센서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위쪽에 루프톱 텐트가 시공이 되어 있는데 트렁크에 짐을 펼쳐서 차박도 캠핑도 레저도 다양하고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게 장점이고요. 위쪽에 선루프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틴팅 같은 경우에도 금속성 반사 필름이다 보니까 실내에서 프라이빗하게 주행 가능하다고 말씀드리고요. 전체적으로 깔끔했습니다. 후면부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후면부 넘어왔습니다. 또 한번 풀 체인지가 되면서 포인트가 이 블랙의 테두리입니다. 약간 박쥐의 눈을 연상케 하는 그런 어두컴컴한 느낌의 다크 다크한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관리 상태는 뭐 두말할 거 없이 엄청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S등급이고요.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자, 트렁크 같은 경우에도 전동 트렁크 방식 사용 가능하시고요. 네, 지금 루프탑 텐트에 필요한 용품들까지도 다 가지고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공간성도 충분히 넓고요. 2열 폴딩도 가능합니다. 매트를 사용하셔가지고 하단부 내장재 깔끔하고요. 밑에 한번 보여드리면 네, 이런 식으로 밑에 수납 공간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외관과 트렁크 완벽했고 깔끔했죠? 실내도 먼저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네, 실내 들어왔습니다. 실내도 확 바뀐 모습이죠. 이 차량 메인캐 보조키 두 별 다 보유 중이고요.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시트 컨디션도 충분히 깔끔하게 보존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하단 한번 보여드리면 전동 시트 있고요. 이어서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요. 버튼 시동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2.4 가솔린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충분히 가솔린의 엔진은 정숙했고요. 이어서 계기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계기판상 나와 있는 경고등은 주유 경고등 말고는 없습니다. 네, 이어서 실주행거리 79,517km고요. 이어서 핸들 한번 보여드릴 건데 핸들도 와, 사용감 엄청 깨끗합니다. 자, 왼쪽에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 오른쪽에 adaptive cruise control과 핸들 조향 시스템 있고요. 오른쪽 뒤에는 오토 레인 센서, 왼쪽 뒤에 한번 보여드리면 오토 라이트, 가운데 한번 보여드리면 네, 디스플레이도 한번 더 바뀐 모습이죠. 실내에서 열선 통풍 시트 사용 가능하시고요. 핸들 열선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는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연결하셔가지고 티맵 다양한 어플들 사용할 수 있고요. 이어서 후방 카메라 보여드릴 건데 around 기능부터 후방 카메라 화질도 깔끔합니다. 그래서 밑에 한번 보여드리면 오토 스탑, 그리고 차선 이탈 시스템, 주차 감지 센서, 주차 보호 시스템이고요. 에어 벤트 밑으로 현재 오토 에어컨, 그리고 무선 충전 패드, 간접 파킹 브레이크, select lane 옵션, 그리고 auto hold, cup holder 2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armrest는 약소하지만 수납 공간 있고요. 그 위쪽에는 현재 ECM 룸미러, 그 위쪽엔 선루프입니다. 작동되는지 확인 도와드릴게요. 네, 작동 영상도 완벽했습니다. 1열 봤고요. 2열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지금 실내 들어왔습니다. 와, 이 컴패스가 크기부터 설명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 풀 체인지가 되면서 실질적으로 전장 전고가 좀 늘어났어요. 그래서 성인분들이 탑승할 때도 전혀 불편하지 않다, 충분히 공간성을 잘 만들었다 라고 표현드리고요. 가운데 한번 보여드리면 2열의 에어 벤트, 그리고 열선 시트, 그리고 armrest 한번 보여드리면 컵 홀더 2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게 루프탑 텐트나 어닝 같은 게 있으면은 선루프가 작동 안 되는 차들이 되게 있어요. 근데 하지만 이 차량은 작동 잘 되기 때문에 이 또한 하나의 메리트고요. 옵션도 가득 담겨 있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엔진음 듣고 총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네, 본네트 개폐했습니다. 엔진음 해드릴게요. 네, 엔진음도 상당히 완벽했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all black에 스토리지 웍스까지 루프탑 텐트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또 하나의 포인트였고요. 반자율주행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풀 체인지 컴패스 S등급 차량 준비했습니다. 저희 중고차 맛집에서 2,570만원의 all black 컴패스 준비했고요. 마음에 든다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영상 종료 전에 좋아요, 구독 잊지 말아주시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맛집 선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